Top은 그냥 알아서 사려서 땡겨서 알아서 커라 이렇게 할 거고. 인베를 가볼까? 아, 근데 인베 가기 좀 그러네. 저기 세네.
내 길은 내가 안다.
적조합도 세네. 인베 가면 안되겠다. 우리가 약하다. 잔나 블라디 카사딘이면 안되네. 네, 안녕하세요. 근데 블라디 커도 이거 딜 많이 못 넣을 것 같은데 적조합이 다 분산돼서 싸우는 조합이야.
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이동기가 좋고 딱 뭉쳐있는 그런 애들이면 블라디가 힘을 발휘할 수 있는데 이거는 힘 발휘하기 되게 힘들 것 같아요. 블라디 픽이 굉장히 안 좋아요.
이야기하지 마.
마오카이 같은 걸 하나씩 자꾸 패거나 나르 같은 걸 CC기로 자꾸 패는 조합이 좋지. 뭐야 이거 코르키 이거 되게 특이하네. 되게 조그만하네. 되게 조그만해. 야, 코르키 왜 이렇게 조그만해? 잘 안 맞는 거 아니야 이러면? 코르키 조그만해. 잘 안 맞나 그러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줘.
아니야? 그대로인 듯? 크기 작은데? 복시복시 팀은 니가 다 임마. 룬은 이렇게 했습니다. 공격, 성장, 방어고요. 특성은 21, 9로 갔습니다.
진격하자.
니가 사줘라 나한테. 어? 항상 남들에게 뭘 바라기 전에 베풀어야 돼. 베풀면 돌아오게 돼 있어요.
명예가 나를 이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베풀면 돌아오게 돼 있는데 그걸 몰라 사람들이. 정명궁 보여줄게요.
즉시 가겠다.
날개가 한 요만해. 날개 샥 샥 샥 샥. 알렉사이 계속 밴되고 있어요 지금. 개짱나게. 오, 약간 위험했어 코르키. 알지? 코르키 약간 위험했어.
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지.
상대가 뭐였지? 아, 리신. 리신 카정 올 수도 있지, 그지?
퍼스트 블러드.
어잉?
긍지
어잉? 어잉? 벌써 솔킬? 라인도 이렇게 쌓아놓고?
아씨. 카사딘 대박 손해. 나 카정 위험까지 있네요 이러면. 아, 이거 좀 위험한데. 카정 위험이 있어 이거. 내가 레드 가는 타이밍을 정확히 보여줬어. 이렇게 땡겨 먹는 수밖에 없어요. 얘가 이렇게 뒤돌면 온 거야 카정. 다행히 안 오네.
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
top갱 한번 노려보자.
명예가 나를 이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죽었다 얘.
아군이 당했습니다.
밀어버리자 빨리.
즉시 하겠다.
성장이 나한테 몰빵되네. 그렇게 좋은 건 아니야. 빵태훈이 뭐 후반 캐리어이 좋은 챔프도 아니고. 6렙 빨리 찍으면 그때 6렙 때 한번 11을 6렙 찍기 전에 한번 군갱 한번 갈 수는 있겠네요.
날 화나게 하지 마.
4분 대 5렙이다.
이건 조금 어려울 걸.
집 가자. 용사로 갈 거고,
앞으로.
일단 용사 갈게요. 용사. 용사 가고, 그 용사 완성될 때는 저 혹한의 강타로 바꿀 거예요. 지금은 경비대 기잡인데 바꿀 거예요.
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겠다.
파란 걸로. 지금 6렙 되기 전까지만 이걸로 쓰는 거야.
명예가 나를 이끈다.
복갱 한번 가죠. 복갱 11을 딸 수 있을 것 같아.
화나게 하지 마.
아, 너무 빨리 호응했어. 지금 너무 빨리 호응했어. 밀어냈어 오히려 내가 가기 전에. 호응이 네가 쫓아낸 거야. 아, 쫓아낸 격이야 지금. 가만히 있다 내가 오면 하면 되는데.
아니, 내가 도착하기 전부터 그렇게 밀어내면 어떡해. 어차피 내가 갔는데 미리 빼면 어차피 못 잡는 거야. 근데 저런 식으로 하면 답이 없어.
진구
아, 이건 아리 6렙에 4렙이네. 아, 좆됐다.
즉시 하겠다.
아씨, 좆됐네 진짜. 좆같네 이거. 다 지고 있으니까. 미드가 너무 밀리고 있어가지고. 아, 미드가 너무 밀리네요. 아, 그냥 뭐 이거 그냥 지우지 말걸.
내 길은 내가 안다.
미드가 너무 밀려가지고 4렙 6렙이라서. 아니, 1렙에 솔킬은 좀 아닌 것 같아 솔직히. 1렙에 <laughs> 솔킬은 야, 어떻게 1렙에 솔킬을 줄 수가 있지?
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
아, 뭐 이건 정글로 풀기도 전에 솔킬이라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네요. 아니, 저 어쩔 수 없어. 저 백업 먼저 오는 쪽이 무조건 유리한데. 아, 이거 애들 호응도 너무 이상하게 하는데? 아까 복갱 갈 때도 미리 쫓아내면 어떡해. 내가 갱 왔다 알려주는 거 아니야. 내가 딱 보일 때 그때 같이 들어갔었어야지. 잔나픽도 안 좋아요. 같이 돌진하는 애로 해야 되는데 잔나픽이 굉장히 안 좋아요. 보호하는 용으로 하면 안 돼요. 잔나픽은 같이 돌진해서 아니면 같이 막을 CC기, 강력한 CC기가 필요해. 아씨, 내가 먹어. 그냥 먹어. 안 오면 그냥 먹어버려. 줄 필요 없어요. 안 오면.
명예가 나를 이끈.
그래서 미드 밀려서 안 오는 줄.
이건 좋은 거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응지.
응?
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
맞는 소린데?
1렙 쏠겠다 이거 말 많네 진짜.
화나게 하지 마라.
아, 말 많네. 1렙 쏠겠다 애가 왜 이렇게 말이 많아. 너 때문에 지금 밀.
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마.
카사딘 뭐 1렙 쏠겠다 이거 할 말이 많네.
내가 안다.
할 말이 되게 많은 친구네, 그죠? 차단할게요.
앞으로.
아우, 카사딘 잘한다. 어우, 아름답게 하네.
긍지.
야? 아니야? 이게 형이다잉?
학살 중입니다.
이게 형이다. 아!
내 창은 줄 모르지.
자식들아. 카사딘, 어? 이게 형이다. 너 때문에 말린 거지, 내가, 씨. 생방이에요. 이게 형이다, 이게 형. 6kill 다 내가 만들었다, 6kill. 또 드립 쳐보시지. 뭐, 다이아 1 드립 또 쳐보시지.
내가 안다.
와드. 궁갱 한번 가야 돼.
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겠다.
복궁갱. 이거 호응이 좋아하는 거.
못 잡어, 못 잡어. 됐어.
만약에 하지 마.
내가 터트린다. 씨. 7킬 다 내가 만든 거야.
앞으로.
모르겠어요. 그냥 차단했어요. 하도 나한테 뭐라 하길래. 아니, 지는 1레벨 쏠게 다였어, 아리한테. 9분의 타워 밀렸어요. 근데 나보고 어쩌라고, 미드를.
명예.
근데 그래가지고 하도 나한테 뭐라 하는 거야. 뭐 다이 드립이고 뭐 어쩌고저쩌고. 들어와. 리시면 안 들어와.
앞으로.
이 새끼, 아 진짜 카사딘 진짜 죽이고 싶은데 지금 참고 하는 거야 진짜. 차단하고. 지가 똥이나 똥 다 써놓고 왜 나한테, 남한테 왜 뒤집어씌워 똥을. 지가 쏘겠다는 거 나보고 어쩌라고 정글러로. 나보고 어쩌라고. 나 MMR 지금 되게 낮아요. 지금 연패 당해가지고. 보시면 알겠지만 팀운이 개똥 같아요. 내가 지금 7K 다 내가 만든 거예요 지금. 정글 바뀌었으면 이 판 그냥 끝났어. 내가 상대편 정글이었으면 끝났어 이 판 그냥.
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
아, 블라디도 꼴값이네. 블라디도 꼴값이야.
내 길은
모두, 아, 근데 강등되는 게 말이 되냐 진짜. 맨날 캐리하는데 팀이 지는 게 말이 되냐 진짜. 팀 운이란 게 이렇게 안 좋을 수가 있나. 원래 팀 운은 돌고 돌아야 되는데 돌고 돌지가 않아. 계속 거의 안 좋은 쪽으로만 가고 있어. 아, 싸운다 또. 아니야, 후반 캐리 좀. 싸우지마 이것들아. 역갱 준비해야겠네 봇. 얘 약간 불안하네요. 미는 게. 봇으로 올 것 같아. 역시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죽었어. 이거 가도 안 돼. 이미 죽어. 궁 쓰면 같이 죽는 거야.
했습니다.
가면 안 돼. 딱 죽을 것 같아. 딱 봇 가는 게 딱 티가 나지 않아요?
무엇인지
애들 왜 모르지?
아, 이 새끼 호응을 잔나. 아, 피가 없구나. 아, 애들이 너무 못한다 진짜. 아니, 정글이 만든 8kill이 다야. 우리 편 8, 8, 8, 8잖아. 내가 8kill 다 만들었어요. <laughs> 대박이지 않아? 나 혼자 깨맞는 기분이야.
길은 내가 안다.
같은 편 니달리? 아, AD 니달리 맞네? 얘 후반 캐리를 없어. AD 니달리는. 빵태원한테 상대가 안 돼. 왜냐, 패시브로 다 막혀. 내 패시브에. 그래서 딜이 안 박혀요. 아, 블라디 또 죽었네, 저거. 저 왜 저러냐. 그래도 하나 잡았네. 나샤. 먼저 죽고 잡았으니까 이득이야. 이거 잡자. 스마 30. 아, 스마가 없네.
즉시 하겠다.
뒤질래요? 아, 이건 아니지. 잔나. 아, 이건 아닌데. 이건 안 죽는 각인데. 이건 아니지, 잔나님아. 아! 아! 아, 놔!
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겠다.
아, 좀 뺏어 먹지. 아, 내 잘못. 이건 내 잘못이에요. 죄송합니다. 사과할 땐 사과할 줄 알아야지.
기억하자.
거의 냄새 잘 맡네.
씨. 버스 타는 주제에 mana가 없어, 임마. mana가 없어. 야, 이 판 봐봐요. 이거 누가 다 하는 것 같아. 나 혼자 하는 게임, 나 혼자 게임하는 것 같은 기분인데. 아, 정면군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상황이 너무 급해서 그러네. 지금 여유가 없어. 지금 9대9야 지금. 어? 9대9라고. 블라디 솔킬 빼고 다 8kill 다 제가 만든 거예요.
화나게 하지 마라.
라이너들이 다 망하고 있어. 라이너들이. 라인이 다 발리고 있어요. 최악의 상황. 전 라인이 다 발리고 있다. 먹기 싫나? 먹지 마. 그럼 먹기 싫으면. 먹기 싫으면 먹지 마. 억지로 안 줘. 빨리 안 오면 안 줘.
내 길은 내가 안다.
아, 이거 죽었다.
지칠 줄 모르.
Mid, mid. Nice! 미쳤나, 이게 니달리가. 거기서 앞점프로 뛰네. 이게 내 클래스다, 임마. 이게 내 클래스다. 봤죠? 강타한 다음에 잡는 거. 매혹, 저딴 매혹에 왜 쳐맞아 1레벨 솔킬 주냐고, 카사딘 이니마.
명예가 나를 이끈.
저딴 매혹에 왜 맞냐고요. 죄송.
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겠다.
이런, 이건 진짜 고의 아니에요. 그거 할게요. 가행 갈게요. 가행.
즉시 하겠다.
가행 올려서 한타 때 착할 수밖에 없지. 내가 캐리하고 있는데 <laughs> 이 판. 내가 먹는 거지 뭐. 아, 나샤 블라디. 아, 잘하네. 역시 후반 캐리 좋음. 첫 판이야?
게임 소질이 있으시네. 왜 안 보여?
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처치했습니다.
다 잡아.
내 길은 내가 안다.
다 잡아. 이거 내가 캐리했지. 나 때문에 이긴 거지. 니달리가 AP 갔으면 좀 까다로웠을 텐데 AD 가가지고 하나도 안 무섭네.
마무리.
나샷. 그렇게 나이스. 이겼다. 정면궁 보여줄게. 날개 봐. 날개 보이지? 보이지, 보이지? 날개 봤죠? 궁 보여줬다잉?
승리.
아, 저 카사딘 저거 씨. 아오. 카사딘 때문에 멘탈 나갈 뻔했네요. 차단하고 게임하길 잘했네. 아, 소리. 카사딘 저거, 아오. 727 이거 내가 캐리했지 뭐. 카사딘 딜량 봐라. 씨.